오늘은 풍년과 안전을 기원하는 절기 단오입니다. 어제보다 더 더워집니다. 서울의 낮 기온 30도, 홍천 32도, 안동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볕이 강해지면서 전국적으로 자외선 지수가 높아지겠고요. 덩달아 오존 농도까지 짙어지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북에서 종일 나쁨 단계를, 수도권과 충청, 광주에서는 오전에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위성영상입니다. 전국에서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침까지 서해안과 내륙에서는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전부터는 전국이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경북 남부 내륙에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5에서 10mm 정도가 되겠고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기도 하겠습니다. 이 시각 기온 어제보다 높습니다. 서울 20.6도, 청주 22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30도, 춘천 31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새벽까지는 일시적으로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제주도에서 비가 오겠습니다. 본격적인 장마의 시작으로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이후 장마전선은 주 후반과 다음 주 초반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제주도에 비를 뿌릴 전망입니다. 한편 오늘 우리나라는 스웨덴과 월드컵 첫 경기를 치르게 되죠. 서울광장과 광화문 광장으로 응원 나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거리 응원이 시작되는 6시에는 28도, 경기가 시작되는 9시에는 25도로 다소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날씨였습니다.